안녕하십니까. 카돌이 디테일링의 카돌입니다. 이 차량은 좀 늦게 예약을 하시고 들어오셨는데, 그 전에 저희 쪽에서 세차를 하셨고 기본 세차 하시면서 차가 되게 상태가 안 좋았어요. 안 좋은 반면에 이제 실내를 보니까 이 클리닝 아니면 답이 없겠서 고객님한테 말씀드렸더니 예약을 그러니까 이번 주로 잡으시고, 그러니까 저번 주에 세차를 하시고 이번 주에 예약을 잡으셨어요. 시간대를 좀 약간 5시 좀 몇 분으로 잡으셨는데 지금 탈착이 끝났어요. 네, 이제 이 차량은 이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관리가 되게 중요한 게 엔진 뭐 이렇게 이게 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서 지금은 당장 중요한 건 이제 안에 내부가 되게 중요해서 이제 클리닝을 하는 건데, 여러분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게 눈으로 보이시잖아요. 근데 윈스톰 같은 경우는 연식도 오래됐지만 관리를 어떻게 함으로에 따라서 차량 관리가 이렇게까지는 안 된다는 거는 알고 계시고요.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엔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나마 여기서 기본 세차를 하고 가셔가지고 요런 데는 좀 멀쩡하세요. 근데 어디가 되게 나빴냐면, 잘 보세요. 네, 지금 눈으로 다 보이시죠? 그런 것뿐만 아니라 지금 시트 밑에 지금 시트를 다 뜯어냈기 때문에 이게 지금 표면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차량은 다 뜯을 수밖에 없었어요. 자, 왜 다 뜯을 수밖에 없냐면 의자가 다 가려져 있어서 저런 데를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요런 데 고착물이 이렇게 있어요. 이 매트에 좀 이따 빨면 영상을 보여주겠지만, 요런 데 의자가 다 가리고 있었던 부분들. 예, 윈스톰 차량을 지금 탈거를 한 모습이 전체 탈거예요, 의자. 예, 지금 의자 여기 다 나와 있죠. 근데 의자도 상태가 다 구석구석 다 안 좋아요. 여기 보시면 지금 다 안 좋아요. 그러니까 시트도 좀 오래되고 가죽도 좀 약간 헤집어졌지만 그래도 깨끗하게 타고 다니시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고객님들 그걸 느끼셔서, 여기 보이십니까? 예, 전체 이렇게 탈거된 모습을 지금 보고 계세요. 근데 이제 이게 먼지뿐만이 아니라 고착물도 장난 아니고, 예, 지금 이런 게 바닥에 더 넓어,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있었어요. 지금 제가 빼낸 거예요. 지금 휴지 이것도 있었고, 요것도 여기에 막 가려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가려져 있다 보니까 저걸 세차하시는 분들도 저런 걸 잘 못 볼 수도 있거든요. 저 또한 마찬가지고. 근데 탈거를 해서 의자 밑에 꽉 껴있는 거를 그걸 찾을 수가 없잖아요. 탈거되니까 뭐 오만 때까지 나오듯이 이렇게 지금 먼지가 이 틈 사이에 의자, 아까 의자가 이렇게 놓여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의자 짜고 보이시죠? 근데 요런 데는 뭐 청소기도 못 들어가고 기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저 공구함이 들어가요. 요게 막고 있다고요. 네. 좀 이따 뭐 다 된 영상 보시면, 아, 이래서 의자를 뜯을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게 차량 내부 바닥 뭐 의자 뜯어내면 거의 이렇게 생겼습니다. 윈스톰 지금 나오질 않죠. 대우에 옛날 GM 대우에서 나온 차량이에요. 연식이 되게 오래된 차량인데 관리를 여러분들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관리만 좀 잘했으면 실내 클리닝까지 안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좀 디테일하게 하시면 실내 클리닝 뭐 나는 5년 타고 다니면서 실내 한번 갈아줘야겠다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의자를 저희도 상태 보고 뜯는다 했잖아요. 보시면 이거는 이렇게 안 뜯으면 작업이 안 되니까 저희가 뜯은 거예요. 예, 차 상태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요 사이에 이렇게 껴 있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윈스턴 차량이 의자에 팍 가려져 있으면 손도 안 들어가고 할 때가 있어요. 애매한 차량 중에 하나예요. 고창물이 이렇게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지금 다 분해하고 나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차량이 어떻게 깨끗해지고 어떻게 되는지를 영상을 통해서 또 공개할 건데요. 최대한 막 처음처럼은 아니더라도 이 차량은 좀 연식도 됐지만 그래도 막 가깝게 새 차처럼 먼지 없이 잘 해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제가 한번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볼게요. 시간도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이 차량은 딱 보기에. 지금 내부 상태는 이렇다라는 거. 그리고 참고적으로 GM 같은 거는 우리나라 차량하고 좀 틀려요. 여기 보시면 이상하죠? <laughs> 뭐 뜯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구조가 우리나라 차량이랑 좀 틀려요. 근데 GM도 옛날에 우리나라 차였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만들었어요. 꽂게끔. 앞에는 꽂고 뒤에는 볼트 타입으로. 뜯는 사람들이 애매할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 차 형식대로 뜯다가는 못 뜯을 수도 있어요. 왜? 형식을 모르니까 어떻게 해서 막 빨리빨리 뜯어야 되는데 이렇게 시간에 걸려서 뜯긴 뜯겠죠. 차 형태 보고 뭐 생각도 하고, 아니면 이제 남이 뜯어놓은 거 한 번씩 이렇게 보고 하다 보면 뜯을 수 있겠죠. 근데 하여튼 GM대우 차량은 이렇게 생겼다는 거. 각 제조사마다 이제 조금씩 틀린 거니까 의자 조립은. 근데 이제 차 같은 거는 형식은 한번 뜯어보면 다 비슷비슷해요. 네, 이 차량은 이렇게 생겼다는 거는 지금 알고 계세요. 자, 지금 이제 실내크리닝 안에 내부 하기 위해서 이제 시트 탈거하고 이제 작업하기 전에 모습을 영상을 찍고 있어요. 자, 지금 이제 실내크리닝 진행하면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